인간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존재입니다. 어제까지 나쁜 습관을 가지고 못된 짓을 했더라도 오늘 밤의 깨달음이나 어떤 충격적인 만남을 통해 지금 이 순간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역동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인간관계를 맺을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어제까지의 정보로 오늘 사람을 대하지 않는 것입니다. 과거는 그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필연적으로 거쳐온 과정일 뿐입니다. 과거에 나에게 나쁜 짓을 했다는 편견에 사로잡히면 내 마음이 닫혀 그 상대를 편하게 대할 수 없고, 무엇보다 상대의 현재 에너지를 제대로 받아들일 수 없게 됩니다. 우리는 과거가 아닌 오늘 그 사람이 어떤 대화를 하고 어떤 에너지를 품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상대를 대해야 합니다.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궁극적인 목적은 서로의 에너지를 순환하고 공급받기 위함입니다. 자연으로부터 받는 에너지는 30%에 불과하며 깨끗하고 맑은 에너지의 70%는 사람을 통해 공급받습니다. 따라서 내 앞에 있는 모든 사람은 나에게 엄청난 재산이며 나는 그들의 에너지를 바르게 사용할 책임이 있습니다. 이 에너지를 바르게 쓰는 방법은 무엇이든 감사하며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. 상대가 나에게 탁한 말이나 부정적인 기운을 전달하더라도 이를 사랑의 마음과 고마움으로 수용하면 그 무거운 탁한 기운은 내 안에서 정화되어 맑고 강력한 에너지로 전환됩니다. 이는 정체된 내 기운을 순환시키고 힘을 증폭시키는 원리이며 곧 관세음보살의 정신이기도 합니다. 인생에서 겪는 사기, 욕설, 배신 등 모든 시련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대자연이 나에게 보내는 가르침의 사자입니다. 나에게 나쁜 짓을 한 사람은 나를 괴롭히러 온 것이 아니라 내가 현재의 미흡한 상태에서 깨닫지 못하면 더 큰 어려움에 처할까봐 나를 일깨워주기 위해 왔습니다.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를 미워하거나 탓하는 것이 아닙니다. 상대에게 욕을 들을지언정 내가 상대를 미워할 수 있는 자격은 대자연으로부터 주어지지 않았습니다. 상대를 미워하는 순간 우리는 좋은 기회와 에너지를 놓치게 됩니다. 올바른 자세는 시련을 겪을 때 내가 이 괴로움을 당할 만큼 어떤 잘못된 버릇이나 행위를 하고 있지 않은가 를 돌아보며 내 자신을 추스르고 공부하는 것입니다. 시련을 겪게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하고 그 에너지를 발판 삼아 다시 열심히 일하면 잃어버린 것은 금방 복구되며 더 좋은 인연이 찾아옵니다. 결국 잘 살고 못 사는 것은 외부 환경이나 남 탓에 달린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내 성장을 위한 기회로 삼아 처리할 수 있는 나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. 우리는 시련을 미련하게 회피하거나 미워하는 대신 달게 받아들여 에너지를 역전시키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.